안녕하세요. 성정혜입니다. 잠시 책에서 인강에서 눈을 떼고 지금은 눈을 살짝 감고 숨 돌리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혜의 기적 라디오 3화 시작합니다. 저는 요즘 이런 기분이 들어요. 뜨거운 욕조 속에서 시원한 얼음물을 마시는 기분? 반대로 차가운 욕조 속에서 뜨거운 차 한 잔을 마시는 기분이기도 하고요. 뜨겁기도 차갑기도 한 제 요즘 기분은 시험을 마무리하시는 분들과 또 시작하시는 초생분들을 동시에 접하면서 드는 기분입니다. 사실 현장과 온라인에서는 시험 마무리를 앞두고 고퀄 모의고사나 하프 모의고사 등으로 날카롭고 심도 깊은 질문을 하시는 분들과 no base임을 자청하시면서 수줍게 교무실 문을 두드리는 여러분들과 상담을 하고 있노라면 생각나는 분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만난 수험생 중 제가 수업을 해왔던 그 모든 시간 중에서 all-time legend였던 그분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 여름 개강하던 날이었습니다. 지금 같은 거리두기가 없었던 그때 노량진의 7월은 그 어느 때보다도 부산스러웠습니다. 초시생분들과의 쉼없는 상담, 그리고 면접을 준비하고 계시던 수험생들과의 면접 대비 등으로 정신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던 저녁이었습니다. 늦은 저녁 식사로 편의점에서 사온 혜자스러운 도시락을 전자레인지에 소중히 데워와서 플라스틱 뚜껑을 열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인기척도 없이 어떤 남자분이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노크도 없이 들어온 남자분께 놀란 저는 손에 단 젓가락을 들고 무슨 일인지 물어보기도 전에 그 남자분은 털썩 소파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당황한 저랑 저희 실장님의 모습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말씀하셨습니다. 저기요, 수업 시간 하는 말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그는 현장 수험생이었습니다. 순간 저기요가 돼버린 제가 대답했습니다. 네? 아, 저는 영어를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니까요. 여기서 당황하면 안 된다. 구체적으로 상황을 파악하고 안정된 커리큘럼을 안내해드리자. 그리고 도시락을 먹자. 고 다짐하면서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어려우신지 말씀을. 말이 다 끝나기도 전에 그의 말은 제 가슴에 와서 비수로 꽂혔습니다. 하나도 모르겠다니까요. 저는 알파벳밖에 모르는데 막 동사가 막 단어가 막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당신이 믿고 따르면 책임져 주겠다면서요. 나를 합격시켜 주세요. 순간 개강일 8교시에 비장한 각오로 첫 수업 인사를 드렸던 것이 생각났습니다.
저를 올곧이 믿고 함께 하신다면 그 결과 역시도 올곧이 제가 책임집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신다면 역시 결과는 여러분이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저는 어디 가지 않습니다. 결과가 나온 뒤 제게 책임을 묻고 싶다면 한치의 의심도 없이 믿고 함께 해주십시오. 흘린 땀이 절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 수험생분은 그토록 당당하게 스스로를 맡길 테니 책임지라고 말씀하시며 저에게 본인을 던지신 거였습니다. 그날이 시작이었습니다. 나이는 30대 초반 정도? 중키에 다부진 체형에 억양이 강한 사투리를 쓰시던 강한 눈매에 그냥 길에서 마주치면 피해서 갈 법한 위협적인 모습의 그와의 악연, 아니 특별한 인연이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수업을 가는 목요일이면 수업을 시작하기 전 8시부터 수업을 마치고 자습을 하는 밤 11시까지 정기수업 8시, 특강 3교시, 매 쉬는 시간, 아침 시간, 점심시간, 저녁시간, 퇴근시간까지 빠짐없이 개인 교수실 문을 벌컥벌컥 열고 들어오시고 소파에 앉아서 말씀하셨습니다. 저기요, 이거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두 달이 지났습니다. 8주차 종강하는 8월 마지막, 종강의 모든 힘을 쏟고 탈진 직전인 제게 그는 다시 찾아와서 털썩 소파에 앉았습니다. 사태를 파악한 조교님은 벌써 조용히 교수실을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배신감. 조교님은 눈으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 사태가 오늘 언제 끝날지 모르니 저는 먼저 퇴청합니다. 무사하세요. 그는 말했습니다. 오늘 종강인데 하나도 모르겠어요. 역시 그는 위압적인 태도였고 무섭기까지 한 말투였습니다. 아, 그때 어디에서 나온 용기인지 저는 질러버리고 말았습니다. 지난 8주 동안 하나도 모르겠다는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도 모르실까요? 강의실에 수없이 많은 수험생분들이 7월에 시작해서 오늘까지 1회독을 마치셨습니다. 남들과 똑같이 해서 안 된다면 될 때까지 하셔야죠. 다음 커리로 넘어가지 마시고 똑같은 걸 10번 듣고 다시 오세요. 그때도 하나도 모르겠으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이렇게 강단 있게 말했지만 그의 반응이 어떨지 사실 무섭기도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그는 조용히 교무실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한 주 휴강 후 시작된 다음 커리인 심화특강 구문X 개적사에서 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7주 뒤 저녁 특강을 준비하고 있던 저에게 누군가가 교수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라고 말하며 모니터에서 눈을 떼는 순간 바로 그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앉아도 될까요? 노크? 그리고 인사? 뭔가 이상하다. 지난 7주 분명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음에 틀림없었습니다.
저의 all-time legend인 그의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기적을 만드는 우리들의 공간, 정혜네 기적 라디오였습니다.